안녕하세요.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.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coliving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coliving, 한국에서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최근에 이제 인지도가 높아진 개념이고 상당히 또 많은 어떤 coliving 오퍼레이터들이 등장하기도 했죠. 다만 최근에 이제 좀 나타난 특징 중에 하나는 외국계 coliving 오퍼레이터들이 한국 시장에 많이 진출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회사가 위브리빙이라든지 해빗 같은 회사들이 있고요. 그 중에서도 위브리빙 같은 경우에는 홍콩 기반의 coliving 오퍼레이터인데 워버그 핑커스라는 아시아 태평양 시장에서 아주 유명한 부동산 플랫폼 투자자, 미국의 사모펀드죠. 워버그 핑커스가 투자를 한 회사이고 이미 작년에 이제 한국에 사무실을 열었습니다. IFC에 이렇게 사무실, 여의도 IFC 사무실을 마련했고 현재 이제 한국에도 한 2명 정도의 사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또 이제 자산 인수를 추진하고 있기도 하고요. 이제 선유도 지역이랑 서울 시립대 지역의 어떤 호텔과 오피스텔 같은 자산을 인수를 해서 coliving으로 이제 전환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이 위브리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최근에 보면 부동산 자산 운용사나 투자자들이 되게 많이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. 위브리빙에 대해서 또 시행사나 이쪽에서 많이 질문도 하고, 왜냐하면 최근에 한국도 보면 이제 기존 어떤 주거 분양 사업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문제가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대주들이 자산을 헐값에 매각하려는 시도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그런 자산들을 인수를 해서 이런 이제 coliving이나 임대주택으로 만들고 싶고, 그때 이렇게 오퍼레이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위브리빙을 많이 찾는 것 같고요. 또 투자자들도 또 임대주택이나 coliving 같은 어떤 residential 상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위브리빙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, 일단 SPI에서는 상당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위브리빙에 대해서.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또 계속해서 이제 한국 내 소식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어떤 위브리빙 관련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, 오늘은 이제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 시장에서 이 위브리빙의 영향력이 더 커질 수 있다, 이런 이 전망을 해볼 수 있는 소식입니다. 최근에 이제 위브리빙이 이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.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대한 투자를 더 확대하기 위해서 워버그 핑커스로부터 추가 투자 유치하겠다, 이렇게 밝혔고, 추가 투자 유치를 통해서 위브리빙은 2025년까지 도쿄, 오사카, 서울, 싱가포르, 홍콩 등 아시아 지역 내 이제 전체 이제 임대주택 coliving 시장에서 5,000개 이상의 자산을 확보해서 현재 약 2배 규모로 포트폴리오 확장하겠다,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. 앞서 또 이제 위브리빙 같은 경우에 최근 일본의 멀티패밀리 투자할 수 있는 투자 기구도 출시했고, 이를 통해서 5억 달러 투자금도 확보했고요. 위브리빙 같은 경우에는 실은 이런 이제 뭐 투자자죠. 위브리빙에 투자한 투자자인 워버그 핑커스와 이렇게 같이 이제 자산을 인수하거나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외부에 있는 자금들, 이를테면 글로벌 운용사들과 함께 손을 잡고 이렇게 자산을 인수하기도 합니다. 뭐 최근에도 보면 싱가포르에서 블랙록이랑 인수한 사례라든지, 그리고 안젤로 고든 이런 회사들과 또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자산을 인수하고 그런 coliving을 운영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. 아마 앞으로 한국에서도 이 위브리빙을 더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오늘 이제 말씀드린 대로 추가 투자를 통해서 이제 아시아 전체 포트폴리오를 2배로 늘리겠다고 했고, 그리고 실제로 현재 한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딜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한국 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도 위브리빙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